오늘은 조동사를 공부합니다. 조동사를 배운다는 것은 동사의 일부를 배우는데 어떤 동사를 배우냐? 동사를 늘려 쓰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동사를 늘려 쓴다. 그럼 어떻게 늘려 쓰냐? 늘려 쓰는 예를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면 논다가 있어요. 논다. 논다는 플레이죠. 자, 그러면 이걸 늘리면 어떻게 늘어나냐면 노는 걸 좋아한다. 놀기로 결심했어. 놀기로 결정했어. 아, 놀고 싶다. 이런 식으로 늘려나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더 많이 늘릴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만 늘려볼게요. 자, 그 다음에 또 아마 놀 거야. 뭐 놀걸? 놀아도 돼. 아유, 놀 수 있지. 놀 수 있어. 그럼 아, 놀아야지 이제. 어? 아유, 이제 놀아야만 합니다. 놀아야 돼요. 이렇게 계속 늘렸을 수가 있죠. 논다라는 하나의 단어를 가지고 이렇게 쭉 늘려 쓰는 거예요. 그런데 이쪽과 이쪽은 좀 달라요. 이쪽은 노는 걸 좋아한다. 좋아한다는 like죠. 놀다는 play고, 놀기로 결정했어 했을 때 결정했어는 decide입니다. 놀고 싶어요 했을 때는 단어가 wish가 되죠. 그래서 like와 play를 연결하는 게 노는 걸 좋아하는 거죠. 그래서 연결하면 like to play가 되죠. 그 다음 놀기로 결정했으면 decide to play가 되죠. 그 다음 놀고 싶어요 wish to play가 되죠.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나중에. 근데 영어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학교에서 하면 한국말의 어순과 언제나 반대예요. 이게 단일 내부에서. 이것도 at school 이렇게 뒤집어지잖아요. 에서가 앞으로, 학교가 뒤로. 마찬가지로 노는 걸 좋아한다면은 요 모여있는 데는 언제나 뒤집어져요. Like to play 이렇게 뒤집어지거든요. 근데 이제 요건 핵심이 아니고 어쨌든 그리고 그 다음에 뭐 동사와 동사를 연결할 때는, 의미가 있는 동사를 연결할 때는 일단은 to로 연결해준다. to는 동사 연결하다. 일단 이 정도로 정리를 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Like to play, decide to play, wish to play. 자, 그 다음. 근데 요거 보면 놀 거야는 이 놀 걸, 이것은 새로운 단어가 의미가 추가되는 게 아니에요. 말하는 사람의 어떤 느낌이나 생각이나 어떤 의지를 표현하는 거예요. 어떻게 되냐면, 아, 걔 아마 놀 거야. 놀고 있을 거야. 추측을 하는 거죠. 그러면 추측은 뭘로 하냐? may로 해요. 놀걸? 같은 말이죠. 걔 놀걸? 추측이니까 may로 해요. 근데 또 센 추측을 하면 또 must로 해요. 놀 거야, 걔. 백발백중이야. 걔 뭐 하겠어? 놀아! 이렇게 하면. must로 해요. 그냥 놀아도 돼. 아유, 놀아도 되지. 그럼 네가 여기서 놀아. 아유, 편하게 놀아. 이렇게 허가를 해준다고 하면은 그때는 허가는 주로 may와 can을 많이 써. can. 그 다음에 놀 수 있어. 어떤 뭐뭐 할 줄 알아. 뭐뭐 할 수 있어. 어떤 가능성이랄지 능력을 표현할 때는 이것은 이제 can을 많이 쓰죠. 그 다음에 아, 놀아야지 뭐 해. 아, 나 놀겠어. 내가 놀아야겠어. 이렇게 의지를 표현할 때는 will을 씁니다. 의지를. 그 다음에 놀아야만 해. 놀아야 돼. 아우, 당신 지금 놀아야 됩니다. 과로예요. 그만 일하시고 이제 노세요. 노세요. 예, 노세요는 아니네요. <laughs> 놀아야만 하면 이럴 때는 상대방의 강력한 의무감을 부여할 때는 should나 must를 써줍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두 개가 모일 때는 항상 영어는 한국말과 반대로 뒤에 걸 먼저 쓰죠. 그러니까 거야, 걸, 돼, 수 있어, 야지, 놀아야만 해가 앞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may play, 뭐 분명히 놀 거야 하면 must play, 놀아도 돼 하면 may play, can play, 놀 수 있어 can play, 놀아야지 will play. 그 다음에 놀아야만 해, 의무감을 나타낼 때 should play 또는 must play가 됩니다.
자, 이게 우리는 노는 걸 좋아한다면 we like to play. 우리 놀기로 결정했어. 우리 놀기로 결심했어. We decide to play. 아, 우리 놀고 싶다. We wish to play 이렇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주어 다음에 동사니까. 그녀는 놀걸? She may play. 그 여자 놀 거야 이제. She will play. 이렇게 되죠. 그 여자 놀 거야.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것이 미래이기도 합니다. 동시에 의도가 미래이기도 한 거고. 자, 이 부분 이렇게 이제 동사를 늘려 쓰는 데 있어서 조동사를 쓰는 건데 조동사에 대한 정리를 조금 더 해볼 수 있도록 할까요? 조동사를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May는 허가와 추측이에요. May는 허가와 추측. 해도 돼. 뭐 하세요. 이렇게. 또는 추측. 아마 일걸, 일 거야. 인 것 같아. 이런 것들. 뭐 일 거야. 인 것 같아. 같아. 뭐 이렇게. 일걸? 뭐 이렇게. 이런 추측이고 허가예요. Can은 가능이면서 허가예요. 그럴 수 있지, 뭐. 놀 수 있지, 이렇게. 가능이면서 허가. 제가 여기서 놀 수 있나요? 제가 여기 좀 놀 수 있을까요? 같은 말임에도 불구하고 허가가 되는 거죠. 그죠? 제가 여기서 공부 좀 할 수 있을까요? 똑같이 뭔말 할 수 있다지만 허가가 되는 거. 너 여기서 공부할 수 있지. 허가가 되는 거예요. 가능이면서. 아, 그 사람 놀 줄 알아. 그 사람 놀 수 있어. 뭐 이러면 또 가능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will은 미래이면서 동시에 의도입니다. 의지이고. 나는 공부를 할 거예요. 나는 공부를 할 거야. 아무 생각을, 어떤 의도를 안 넣으면 그때는 미래가 되지만 나 공부를 할 거야! 이러면 의지가 되는 거죠. 그럼 will이 사실은 명사일 때는 이 명사가 의지예요. 의지. 의지. 명사일 때는 뜻이. 그 다음에 shall은 요즘은 많이 쓰이진 않죠. shall보다는 오히려 should를 많이 쓰죠. Should를. Should를. 물론 쓰긴 하지만. 그래서 shall은 이제 주로 예전에 굉장히 인기 있었던 영화였죠. Shall We Dance에서 일본 영화였죠. 춤출까요? 했던. 그래서 그런데 그 허가를 물을 때도 shall보다는 may나 can을 훨씬 더 많이 써요. 물론 shall을 쓰지 않는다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미래로 shall을 쓰는 케이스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히려 의무의 개념으로 좀 의미가 좀 다르게 should를 좀 쓰죠. 많이 쓰죠, should는. 그 다음에 must는 의무와 추측입니다. 예, should는 의무. 약한 의무라고 도덕적 의무 뭐 이런 얘기 하는데, 그 다음에 must는 뭐 아주 강한 의무 이렇게 하는데 어쨌든 의무와 추측을 표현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뭐뭐임에 틀림없어, 뭐뭐 해야만 해, 이런 것들을 이해하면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죠. May는 뭐뭐 해도 된다, 뭐뭐 해도 좋다, 이렇게 놀아도 된다, 놀아도 좋다, 공부해도 된다, 공부해도 좋다. 그 다음에 추측의 의미, 공부할 걸, 놀 걸, 이렇게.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can은 놀 수 있어, 놀 수 있을까요? 이렇게 가능과 허가. 그 다음에 will은 갈 겁니다. 갈 겁니다. 의도와 미래. 그 다음에 must는 you must go. 가야 돼. She must go. 그녀는 분명히 갔을 거야. 이렇게 강한 의무와 강한 추측을 표현하죠. 자, 조동사는 간단하게 어근을 살펴보면 modal verb라고 해요. 이 modal이 뭐냐? 이 modal은 어근이 mood이고 또 mode입니다. Mood는 뜻이 기분이에요. 기분. 모드는 기분이기도 하고 또 방식이기도 해요. 방식. 어떤 방식. 그래서 이 modal verb, 조동사를 가지고 무엇을 표현하느냐? 말하는 사람의 기분이나 어떤 느낌, 생각을 표현하는 겁니다. 결국은 동사를 늘려 쓰는 거죠. 자, 조동사를 가지고 허가, 추측, 의무, 가능, 의지의 표현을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연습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시간에는 조동사와 접속사를 가지고 실제 문장을 만드는 방법을 배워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